김태기에게, 하나님이 우리 나양인 건찰님에게 직접 말씀하신다는 거예요. 내가 그 크신 하나님이 너에게, 내가 네게 직접 말씀하신다. 그 다음에 이게 오늘날 있습니다. 오늘날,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와 더불어 직접 대면하고 만나주시고 또 교제도 하고 대화도 하고 동거하고 동행하는 장소와 시간이 언젠가? 오늘날, 오늘날. 자, 하나님이 처음에 우리 사람과 더불어 대면하고 대화하고 동거한 그 장소, 그 시기가 여러분 언제였습니까? 에덴 동산입니다. 에덴 동산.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직접 아담 하와에게 말씀하시고 교제하시고 그러한 장소가 에덴 동산 아니었습니까? 그럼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 만나는 장소가 어딘가? 그런